방탄소년단 지민이 맹장염 수술을 받고 퇴원했습니다. 지민은 단순 맹장염 수술뿐만 아니라 코로나 확진 판정까지 받은 상태였기 때문에 지민의 건강 상태에 대한 팬들의 걱정이 이어졌는데요. 지민은 걱정하는 팬들을 위해 아미 하하 완치하고 퇴원했어요 라는 소식을 빠르게 알려주더니 여러분들이 걱정해주신 덕분에 금방 완치할 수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이랑 간호사님들도 정말 고생 많이 해주셨어요. 걱정하게 해서 정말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이제 아플 일 없어요 라는 긴 글을 남기고는 우리 아미 여러분 건강 더 생각하세요 라는 댓글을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건강에 대해 야무지게 말하고 있는 지민의 글에 진이 댓글을 달았습니다. 진이 남긴 한 잔? 이라는 단 두 음절의 텍스트에 팬들은 한결같은 맏망즈라고 웃음을 지었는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한 잔은 술을 마시자는 얘기로 건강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술을 마시자고 농담하는 진의 모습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2018년 진과 지민은 호텔에서 먹방 라이브를 선보였습니다. 이때 진은 먹방을 하면서 술 한 잔을 찾았고 지민은 감기에 걸려서 목도 안 좋으면서 무슨 술이에요 라고 말렸는데요. 진은 감기에 걸렸으면 목 상태가 안 좋아. 너 다쳤어. 그러면 알코올 솜으로 닦아 안 닦아? 목을 알코올로 싹 닦아주는 거지 라고 답했습니다. 장난스레 말하는 진과 그것을 듣는 지민이 숨이 넘어갈 때 웃었는데요. 현재 지민에게 한 잔을 권유하는 모습이 마치 이때의 진과 똑같다는 말이 나온 것입니다. 이에 팬들은 석진이 말 다 맞지 맞지 소독해야지. 이때랑 한결같아서 지금도 너무 안심된다. 지민이 댓글 보고 또 엄청 웃었을 것 같아. 석진이가 분위기 재밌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민은 진의 말에 조용 라는 댓글을 달았고 진은 용가리 라는 갑작스러운 끝말잇기를 시도했다는 점 역시 지진정의 환장 끝말잇기가 생각난다며 고통받는 지민이 라는 팬들의 반응도 이어지고 있습니다.